제가 어릴 때부터 운동을 계속 하던 사람은 아니에요. 전 전공도 화학인데 다리를 찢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내 몸이 바뀌는구나. 어, 내 삶을 바꿀 수 있겠는데? 이걸 나눠야겠다 생각했어요, 전. 사람들이 평생 운동해야 된다고 하는데 막상 운동을 뭘 해야 될까 하면 딱 뭘 해야지 하는 게 없어요. 웨이트랑 필라테스랑 요가를 성인이 돼서 접했는데 이게 재미가 있게 되기까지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. 저는 길게 운동하지 못하는 게 운동에 답이 있다 생각하지 않아요. 운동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내 몸? 내 몸이 원인이라 생각했어요. 막상 운동을 하려고 하면 자세가 쉽게 잡히지 않거든요. 근데 잘못된 자세로 하니까 다치고, 다치니까 재미없고, 아, 이거를 좀 어떤 깰 수 있는, 이 악순환을 깰 수 있는 새로운 운동까지는 아닌데 어떤 방법이 있지 않을까? 집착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운동을 시작해서 습관을 만들고 싶은 그분들을 도와드리고 싶더라고요. 그게 저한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. 국어도 기역, 니은, 디귿, 영어도 에이비씨가 있는데 운동은 없나? 그래서 제가 일종의 도전을 했던 것 같아요. 내 몸을 감각하는 법, 인지하는 법, 굳은 곳을 푸는 방법, 이런 거를 알려주는 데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만들었어요. 제가 또 이과생이니까 체계적으로 만들어 봤어요. 뉘트는 바쁜 현대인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생각하며 만든 운동이에요. 그래서 오히려 되게 심플해요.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수업 듣고 또 수업 없는 날에는 혼자 해봐야 되니까 이, 삼 분 정도 숙제를 하게 돼요. 근데 이게 대충은 아니에요. 쉽지만 효율적이고 빠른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운동을 해보자. 바쁜 현대인답게 적은 시간으로 최대 효과를 내보자 라는 운동인 거죠. 뉘트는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. 딱딱하게 굳은 몸을 스스로 인지하고 푸는 방법을 알려주는 근막이완과 뭉쳐있는 곳을 시원하게 늘려주는 스트레칭, 힘이 없는 곳을 강화해주는 근력 운동, 왜 해야 되는지 운동에 동기부여를 하고 회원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스토리. 저희 선생님들은 운동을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.
다른 운동센터는 몰라도 뉘에 오신 분들에게는 꼭 운동으로 변화를 만들어드리고 싶어요. 운동하면 땀난다, 하기 싫다, 힘들다 이런 단어가 아니라 나를 위한 시간. 즐거울 때나 힘들 때나 나에게 행복감을 주는 그런 평생 운동이었으면 좋겠어요.